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십일 주차 성경 퀴즈 아, 공부해 보면서 정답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일 번 갈렙이 헤브론을 차지할 때 당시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그렇죠. 여호수아 십사 장에 나온 대로 팔십오 세다. 내가 지금 팔십오 세다. 근데 에, 모세가 옛날에 나를 보냈던 것과 같이 지금 나는 강건하고 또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이다. 뭐 그리고 용기도 충만하다. 그 땅만 주시면 내가 내쫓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을 주셔가지고 팔십오 세까지 그 건강하도록 지켜주셨다. 즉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은 막 불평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날 밤에 다 죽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살리셔가지고 한 사람은 여호수아는 민족의 지도자를 삼으셨고 한 사람 갈렙은 가장 좋은 헤브론 땅을 차지하도록 만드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향해서 달려가자 하는 이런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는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 그 마음 가지고 담대하시기를 축복하시고 또 그 담대함으로 말미암는 건강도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도피성을 만든 목적은 모든 범죄자들의 피신을 위해서이다. 아니죠. 부지 중에 오살한 자, 즉 과실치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만든 성이 도피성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그 법이 탈리아 법이라 그래서 눈은 눈으로, 귀는 귀로, 코는 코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면은 반드시 나도 죽어야 되는데 죽일 목적이 없이, 계획 없이 그냥 우연히 뭐 사고로 이렇게 사람이 죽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에, 자유만 좀 도피성 안에 가둬놨다가 대제사장이 죽으면은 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조치를 해 놓으셨다 하는 거죠. 그 오늘날도 그 이 법에 적용을 받아가지고 뭐 운전하다 사람 죽이는 경우는 갑자기 뭐 정상적으로 내가 도로를 가고 있는데 술 취한 사람이 튀어나와서 <laughs> 부딪히는 거는 내가 죽이려는 의도가 없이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과실에 대해서 법에서 살인범으로 다루지 않죠. 그와 똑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얻은 성읍은 모두 몇 성읍인가요? 네, 사십팔 성읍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일 절. 레위인들은 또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말씀이 여러 번 성경에 등장하고 이 세상에 기업이 없다 이렇게 말하지만 어, 말하고 있죠. 그렇지만은 또 육신으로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파들이 받은 성읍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이 살 수 있도록 어, 그 성읍을 줬는데 여기에 나온 사십팔 성읍은 모두 좋은 성읍을 주시고 또 그 열두 지파에게서 받는 십일조를 받아서 생활하도록 만들어서 이스라엘의 이 종교 제도가 유지되도록 하셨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 지파가 그 열두 지파 중에 하나가 제사장 가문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빠졌잖아요. 빠지면서 이제 그 요셉 지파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두 개로 만들어 가지고 열두 지파를 만들고 그래서 생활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존 스토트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들, 현대의 목회자들이 성도들과 이렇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성도들의 평균보다 약간 더 잘 사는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삶을 유지하면 된다라고 어, 어, 말했죠. 그래서 저도 거기에 유지해서 살려고 예, 평균 아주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아주 못 사는 거예요. 한 중간보다 조금 더 하는 그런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노회에서나 이 총회에서도 그런 그 부분을 어, 저 글로 써서 어, 과도한 게 가난하게 만드는 사람들, 또 악인들도 있고 과도하게 자기의 부를 가져가는 악인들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잘 살, 살아야 한다는 것을 한번 나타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겨라. 하나님을 섬기고 어떤 분은 교회도 열심히 하는데 또 다른 신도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혼합주의, 또 영적 간음을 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한 여인 내 부인한테도 잘해주고 또 딴 여자한테도 잘해주고 바람나가지고 두 여자, 세 여자 데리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그거와 똑같다 이거지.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섬기는 방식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겨야 한다. 자, 오 번 말씀. 드보라가 말뚝으로 군대장관 시스라를 죽였다. 어, 말뚝으로 군대장관 시스라가 죽은 거는 맞는데 드보라가 죽인 게 아니고 야엘이라는 사람이 죽였죠. 야엘이라는 그, 어, 사람이 그 말뚝으로 군대장관 시스라를 죽였다 하는 것이 어, 사 장 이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말 성경에 이게 지금 그 사 장 이십이 절 보시면요. 사 장 이십이 절 보면은 에, 관자놀이에 박았다 이렇게 관자놀이, 관자놀이에 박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말, 지난번 설정에는 살적에 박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관자놀이 요, 오, 얼굴 옆쪽에 폭 파진 부분을 어, 관자놀이라고 하죠. 유대인들은 그 부분을 이제 살적이라고 불렀는데 그 부분을 때려서 결국은 에, 사람이 시스라가 죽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죠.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고 제단을 쌓았는데 그것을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여호와 샬롬, 여호와 살롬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 구약에 보면 여호와 니쉬, 여호와 이레, 여호와 짜드케누, 여호와 그 살롬 이런 단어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에, 구약의 여호와라는 이 표현이요. 나중에 이게 아도나이가 돼요. 주. 아도나이가 번역이 되면서 주가 되는데 신약에서 이 아도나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이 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할 때는 구약에 나오는 여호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를 예표하는 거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호와 니쉬는 건 예수님은 우리의 이김이 되시고 여호와 이레 우리의 앞길을 예비해 주시고 또 여호와 샬롬은 우리의 평화가 되신다. 여호와 짜드케노 우리의 의가 되신다. 이런 게 있죠. 그 여호와 어, 라파 해거든 뭐 여호와 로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한다 했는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성도들을 치료하시고 이김이 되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는 게 성경에 이제 에, 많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 우리가 이제 흔히 볼 때는 이 왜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고 에, 어떤 데는 여호와 살롬이라고 하냐 <laughs> 이런 게 이제 있는데 이거는 히브리어의 발음 차이인데요. 이게 샤, 어, 샬롬 할 때, 슈퍼 할 때 그게 맞는데 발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살롬, 삽 같은 시옷인데 삽하고 슈퍼, 슈퍼마켓 할 때는 에, 발음이 다르죠. 그와 똑같이 여기에 쓰인 거는 샬롬 할 때, 슈퍼 할 때 그건데 발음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살롬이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음, 어떤 사람이 전도를 받, 전도를 하는데 어, 어떤 부인께서 전도를 하면서 그 사람한테 여호와 살롬 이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간경화 진단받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 어, 살롬 이, <laughs> 그래서 어, 하나님 뭐 이 사람이 나한테 살롬이라고 그랬거나 해서 그것 때문에 살았다는 뭐 우스갯소리가 있더라고요. <laughs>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laughs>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길르앗의 큰 용사가 된 사람은 누군가요? 입다, 입다죠. 사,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그 하나님께서는 신분, 지위, 고아, 비천을 막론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분들을 사용해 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 이름 있는 분들 정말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 아주 어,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부지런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은 언제나 성경 안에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 성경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은 뭐 직통 계시 받은 사람한테도 끌려다니고 뭐 하여튼 이상한 사람들 끌려다니고 이러다 보면 인생이 끝이 나는데, 항상 우리의 믿음은 말씀을 중심으로, 예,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흘러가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제가 비교를 해봐서 조금 빠지.